DW팀이 굉장히 강력한 팀이었고 저희들끼리 쉬는 시간에 이야기를 해도 강력한 우승 후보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나눈 바가 있는데
네. 네. 뭐 분명히 강력한 우승 후보기도 했고 일단 아누비스에서 결정을 못 지은 점이 좀 아쉽긴 했지만 만약에 헝그리앱 오버워치의 1차 대회가 타임아웃제였으면은 그러면 남는 시간이 더 많아서 이제 아마즈 팀이 원래 패배를 했었어야 했는데 경쟁전 룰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지금 단판 승리로 다시 아마즈 팀이 이제 승리를 가져갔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2세트에는 약간 더 DW팀이 힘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보통 첫 번째 아누비스 신전에서 펼쳤던 이들의 경기만을 지켜봤을 때 아마즈 팀이 이제 본인의 선 공격일 때 좀 손쉽게 뚫고 비거점까지 갔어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약간 DW팀이 조금 위축되는 마음으로 조금 좀 푸더덕 푸더덕 거린다고 할까요? 좀 이렇게 헤맬 줄 알았는데 보란 듯이 또 누구보다도 빠르게 A, B 거점을 모두 다 먹으면서 조금 순조로운 출발을 보여줄 줄 알았던 DW팀이었어요.
아, 네. 그렇죠. 일단 일리오스에서 확신했던 거는 결승에 충분히 올라올 만한 팀인 것 같고요. 굉장히 헝그리앱 1차 대회를 아주 대미를 멋있게 장식해줄 두 팀이 지금 격돌하고 있다는 것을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결승전에 꼭 맞는 양팀 선수들을 보고 있는데요. 자, 특히나 지금까지 늘 이슈 메이커였던 오버워치 선수 이외에도 또 한 명의 진주를 발견했습니다.
네.
바로 추가 시간만 되면 나타나는 그 존재, 바로 샬롬 선수가 이제 또 갑자기 급부상하게 됐는데, 자, 샬롬 선수, 이 선수는 도대체 뭔가요?
아, 네. 네. 추가 시간, 저 선수는 확실하게 최면을 걸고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좋은 징크스가 대회에 나오는 건 좋거든요.
네.
추가 시간이라 생각하고 게임을 하면은 정말 잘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얘기를 언급을 안 하려고 하는데 추가 시간에 자꾸 그 선수 얼굴만 킬 로그에 주르르르 뜨니까 이게 언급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laughs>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결승전에서 이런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는 선수를 보유하고 있는 아마즈 팀은 굉장히 큰 행복이 되겠죠.
자, 이제 두 번째 라운드를 진행을 해야 하는데 두 번째 세트의 맵 선정 권한은 이제 DW팀에게 있습니다.
네.
아마도 이들은 단 한 번도, 한 번 정도 있었겠다.
네.
한 번 맵 선정을 해봤던 경험이 있을 텐데 결승전에서도 본인들이 어떤 맵을 골라야 될지 아마 준비를 안 하고 왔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워낙 자신감에 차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 다 이기니까 이제 맵 걱정을 안 하겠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우리가 무조건 이길 거니까 우리는 뭐 어떤 맵 하자 뭐 이런 생각 별로 준비를 안 하고 왔을 선수들일 텐데 이제 본인들에게 맵 선정 권한이 떨어졌습니다. 이들이 선택한 전장은 어디가 좋을까요?
네, 일단 탄탄하게 자리가 잡힌 선수들, 그리고 라인하르트를 분명히 기용을 하겠다면 화물전을 하지 않을까요?
Payload.
눈반이라든지 아니면 왕의 길 같은 그런, 네, 라인하르트를 사용하기 좋은 그런 맵을 쓸 것 같아요. 네.
라인하르트가 활약할 수 있는 눈반이.
네네.
정말요?
네, 이번에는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라인하르트를 사용하기 더없이 좋은 맵이 그런 맵이니까. 그리고 일리오스는 방금 졌잖아요.
네.
졌기도 했고 라인하르트를 안 썼어요. 결국에는 낙지 선수가. 그쵸? 라인하르트를 안 쓰면은 낙지 선수의 존재감이 떨어진다, 다른 캐릭터는 못 다룬다 이런 게 아니고, 낙지 선수는 라인하르트를 했을 때 굉장히 킬 관여율도 높고 팀 자체가 탄탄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너무 말이 많았나요?
네, <laughs> 아닙니다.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아, 구덩이를 자꾸 파는 것 같아서 제가 말을 이 맵 선정에 있어서 말을 자꾸 많이 하면은 점점 땅을 깊게 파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 아, 점점 목소리도 기어 들어가고 있어요. 구덩이 속으로.
다시 보기를 제가 보면은 이게 계속 삭제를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과연 박유정 해설이 본인의 무덤을 판 게 될 것일까요?
네.
낙지 선수의 베스트 드라이빙을 볼 수 있는 눈반이가 선정이 됐을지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아, 왕의 길이었네요.
에이, 또 틀렸대요.
아, 두 개 뽑았잖아요.
<laughs>
그래도 눈반이랑 왕의 길 뽑았어요.
아, 그랬어요?
아까 전에. 네, 눈반이 아니면 왕의 길 할 것 같다 했잖아요.
아, 나 눈반이밖에 못 들었는데?
아, 이 구덩이는 이제 다 덮어주셔야 됩니다.
네, 다시 보기로 제가 확인을 해볼게요.
네.
네, 일단은 왕의 길이 선정이 됐습니다.
네, 제가 네.
일단은 뭐 라인하르트가 활약할 수 있는 뭐 payload가 적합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던 게 정확히 일치했고요.
네.
자, 왕의 길, 이들에게는 뭐 둘 다 좋은 기억이 있는 선수들이잖아요.
그렇죠.
누구보다도 뚫는 방법도 알고 막는 방법도 아는 선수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누가 먼저 뚫어내고 누가 먼저 기선제압을 하느냐가 관건인 그런 맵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 맵은 확실히 공식 여러 대회들에서 이제 표기가 될 때 단순히 payload로 이제 payload escort로 이런 식으로 기입이 된 게 아니고 하이브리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A 거점은 아누비스 활성화처럼 거점 활성화를 일단 시켜야 되고요. 쟁탈을 시켜야죠. 쟁탈해서 거점 활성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payload 운반을 시작하는데, 그러기에는 이제 픽이 여러 구간 변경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일단 A 거점 활성화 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어떤 픽을 써야 되고, 그리고 이제 활성화 시키고 나서 화물 운반을 할 때부터는 이제 어떤 어떤 픽으로 이제 운반을 시키고, 반대로 수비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디펜스를 할 때도 픽 변동이 굉장히 벌어질 수 있는 그런 맵이 될 것 같네요.
자, 이번 왕의 길에서도 전 위도우메이커를 좀 보고 싶은데.
네. 아, 위도우메이커요?
네.
위도우메이커를 굉장히 잘 쓰는 선수들은 잘 쓰는데, 보통 대개의 위도우메이커들은 이제 코스프레를 하나씩 하고 나오거든요.
네. <laughs> 몰라요.
뭘로 하시는지 아시나요? 이게 종군 기자라고, 종군 기자가 이제 전쟁터에 나서가지고 이 현미경, 이 망원경을 보면서 사진기를 자꾸 찍어요.
네.
<laughs> 킬을 내야 되는데 자꾸 사진가로 빙의를 해가지고 사진을 찍는단 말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대회에서 과연 위도우를 또 사용을 할지는 일단 미지수예요. 생각보다 한조보다 더 안 나오는 게 위도우거든요. 네, 한조는 몇 번 보신 기억이 있죠?
그렇군요. 네, 저는 봤죠. 이번 대회, 저희 대회에서는 이제 한 번, 두 번 정도를 봤고, 근데 위도우메이커를 타 대회에서 저는 좀 여러 번 봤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위도우메이커는 잘 기용이 되지 않는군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제로 선수가 아까 전에 아누비스에서 보여줬기 때문에 위도우의 사용도 아예 확률이 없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위도우메이커가 저희 리그가 시작된 지 이제 중반 정도 흘렀을 때 이제 버프를 먹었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그 망원경 이제 줌, 그렇죠.
줌 속도가 이제 조금 빨라지는 그것 때문에 막 떨어지면서 킬도 할 수 있고 굉장히 좋아진 점이 많아서 저는 이제 살짝 저희 헝그리앱 오버워치 온라인 리그에서도 위도우의 활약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살짝 기대를 했었는데 한 번도 나오지 않았는데 결승전다운 이 경기에서 준비가 됐었군요.
줌아웃 속도가 빨라졌죠. 네. 맞습니다. 네. 아, 정말 좋네요.
과연 왕의 길에서는 어떤 영웅들이 나오게 될까요? 왕의 길로 떠나보시죠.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자, 헝그리앱 오버워치 온라인 리그 결승전 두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네, 천보영 캐스터님?
네?
혹시 오버워치 선수의 전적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안 궁금한데요? 네.
안 궁금하면 안 되는데?
<laughs>
정말 궁금하다고 해주세요.
박유정 해설!
네.
전적 검색할 땐?
오버앱이죠? 네.
<laughs> 아, 갑자기 궁금해지고 있어요.
전속 검색은 오버앱으로 하셔야 됩니다.
오버워치 선수가 정말 어떤 게 본인의 most 영웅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 궁금하실 땐?
네. 전 끝나고 오버앱으로 검색하러 가야겠어요.
네, 저도 꼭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
자, 정말 이 선수의 전적이 정말 궁금해지는 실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선수의 끝은 도대체 어딘가요?
네, 마침 언급하고 있었는데요. 너무 빨리 밀었는데요. 이야, 질풍참을 계산하는 거 보세요. 거리 계산이 뛰어납니다.
네. 정말 춤추듯이 껑충껑충 뛰면서 화려한 무슨 군무를 보여주는 듯한.
<laughs> 아니, 아마즈 팀이 갑자기 지금 기세를 탔어요.
네.
너무 지금 흐름을 좋게 가져가고 있거든요.
자, 시작된 지 20초도 안 돼서 A 거점 확보를 했고요. 자, 먼저 공격을 펼치고 있는 팀 아마즈입니다. 비교적 손쉽게 A 거점도 따냈고요. 이어지는 화물 운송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될수록 낙지 선수의 활약이 굉장히 중요해져요. 이번에 오버워치 월드컵 국가대표 대항전에서 한국 대 러시아 결승이 있었죠. 거기에서 이제 러시아의 섀도우번 겐지와 한국의 미로 선수의 그 라인하르트 둘의 대결이 굉장히 뛰어났거든요.
네.
근데 섀도우번 선수가 아무것도 겐지를 못했던 이유가 라인하르트가 전담 마킹을 했었거든요.
네.
그러한 모습을 지금 낙지 선수에게 필요해요. DW가 승리를 가져가려면요.
자, 말씀 도중에 이제 요시노 선수 그랜드마스터의 요시노 선수를 드디어 잡아내는군요, 드래곤 선수가.
네. 네, 아무래도 드라군 선수의 저 요시노 선수 킬, 저게 이제 자주 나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아나를 끊어줘야 되는 게 겐지의 몫이거든요.
이제 오버워치 선수는 확실하게 칼을 뽑으면 킬을 계속 내는 모습이에요.
자, 요시노 또 한 번 데스를 기록합니다.
네, 아! 이번에 튕겨내저긴 했는데 샬롬 선수가 어쨌건 더블 킬 관여를 했어요.
네. 자, X9 선수, 아, 이번엔 오버워치에게.
아, 근데 오버워치 선수가 또 잡았어요.
네.
이렇게 되면은 payload 근처에 있는 적군들을 다 클리어시키고 두 번째 코너를 깔끔하게 밀어내고 있는, 네, 아마팀.
정말 오버워치 선수가 멱살 캐리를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네,
겐지가 최전방으로 달려나가서 적진 깊숙이 흐트러 놓는 것도 하고 지원가도 잡아내고.
네, 여러분 혹시 오버워치를 잘하는 선수는 뭘로 판별하는지 아십니까?
네. 뭘로 판명하나요?
이렇게 잘하는 겐지를 보잖아요.
네.
아, 오늘 끝나고 겐지 하러 가야겠다.
<laughs>
그런 느낌이 들면 잘하는 선수거든요. 아, 잘하네요, 오버워치 선수.
아, 저번에 왜 그 선수 있었잖아요.
네. 네.
로드호그 기가 막히게 했는데 신지 선수.
신지 선수.
그날 정말 하루 왼종일 로드호그만 만났어요.
네, 저는 그날 하루 종일 채팅만 했습니다.
<laughs>
자, 탄저린 선수 궁극기 빠지고 한 번 더 payload 쪽을 정리합니다. 이번에 원시의 분노와 함께 나노 강화제를 받았었죠.
이제 경유지에 거의 다 당도를 하면 이제 2점 포인트를 획득하게 되는데 거의 다 왔어요.
오늘 이 두 선수, 왕의 길에서 두 선수의 아이 컨택이 좀 빈도가 높아집니다.
아, 네, 이제 본인의 라이벌이라고 인지를 한 거거든요.
근데 네, 확실한 승리는 계속해서 오버워치 선수가 가져가고 있어요.
네.
아누비스에서 말씀드렸지만 한 겐지의 몰락이 승패를 좌우합니다. 과연 어떤 겐지가 마지막에 승리의 미소를 지을지.
아직까지는 몰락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뭐 일단 표현을 그렇게 하게 되긴 했는데 지금도 보시면은 킬이 계속해서 오버워치 선수가 나오고 있어요.
네. 네. 이번에 싸움은 오버워치 선수가 1승을 했네요.
네, 대지 분쇄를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인데 각은 나왔어요.
네.
아, 이번에도 오버워치 선수. 아니, 왕의 길에서 이 선수가 다 뚫어내고 있어요.
야? 오! 4kill입니다.
뭐죠 이 하이패스?
야. <laughs> 시속 200km로 달려나간 하이패스 같았어요.
네, 그냥 하이패스로 쭉 지나가거든요. 톨게이트 안 멈추고 지금.
네, 요즘 톨게이트 시속은 굉장히 낮아졌는데, 야.
아, 이 선수도 갇혔어요. 이 선수는 톨게이트에 갇혔어요. 확실하게 막혔습니다. 티켓을 안 붙고 그냥 지나가려면 하이패스가 필요하죠. 오버워치라는 하이패스가.
자, 과연 초대 챔피언의 좌석은 어느 선수들, 어느 팀이 앉게 될 것인가?
네, 이번에 써야 돼요, 대지분쇄.
네.
안 나왔었거든요, 아까 전에. 어쨌건 오버워치 선수나 샬롬 선수의 나노 강화제 타이밍 때 쓰려고 지금 아껴놓는 건데 각을 계속 보고 있단 말입니다.
네.
그리고
오버워치 선수 봐요. 지금 또 트레이서로 바꿨어요.
네, 바꿨는데 궁극기가 90%예요.
자, 용검을 먼저 뽑은 거는 드라군 선수. 하지만 킬은 또 오버워치 선수가 먼저 나오고요.
자, 샬롬 선수 갑니다. 아직 추가 시간 아닌데 본인 얼굴 나왔죠?
네, 아, 추가 시간이 아니라서 지금 죽었습니다.
네.
네. 저 선수는 걱정 안 해도 돼요. 추가 시간에 어차피 세지기 때문에. 자, 일단 빠르게 밀어내고 있는 아마즈팀. 이번에 탄저린 선수가 데스가 굉장히 안 나오네요. 그쵸? 그리고 원시의 분노로 재미를 많이 봅니다.
자, 테슬라건보다 맨주먹이 더 강력한 건가요?
반면에 네, 드라군 선수가 안 돼요!
자, 드라군 선수!
아!
이야, 탄저린이 이렇게 가네요.
네, 아예 헝그리앱의 대회에서는 한 번씩 입수가 이렇게 나와야 되죠. 아이헨발데가 안 나와서 네, 오늘 나오네요.
네, 아직까지 한 번도 안 나왔었는데, 준결승전에서도 안 나왔었는데, 야.
이렇게 또 경기가 미궁 속으로 빠져갑니다. 2분 30초.
네. 정말 이렇게 결승전에 올라오는 실력파 선수들도 이런 실수를 하는군요.
네, 아, 근데 방금 전에 오버워치 선수가 굉장히 대담하네요. X9 선수의 메이와 저런 식으로 아이 컨택을 하면은 한 방에 헤드샷에 죽을 수가 있거든요, 트레이서는.
네. <laughs> 자, 한번 보고 싶네요. 오버스 선수를.
아, 저 선수는 굉장히 좀 캐릭터 폭이 넓은 것 같은데 맥크리도 많이 다루잖아요.
네.
근데 일단 트레이서를 다룰 때가 가장 빛나는 것 같아요. 근데 트레이서로 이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벌써 결승까지 오다 보니까 정이 들었네요. 이렇게.
<laughs>
자, 탄저린 선수 벌써 1kill 제공했고요.
네.
제로 선수가 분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궁극기각을 재고 있는 제로 선수. 아, 이게 좀 아쉬워요. 저는 방금 전에 판단 미스라고 생각합니다.
야, 야!
네, 그 펄스 폭탄에다가 가까이 가서 방벽을 써가지고 에너지를 고에너지로 바꾸는 건 굉장히 좋은 판단인데 지금 본인의 팀이 별로 없는 상태에서 저런 식으로 방벽의 에너지를 빼버리면 살아남을 수가 없죠.
네.
이렇게 좀 빨리 죽은 건 좀 아쉬운 모습이고요.
네.
대지분쇄를 2명 눕혔습니다. 윈스턴 빨리 제거해야 돼요. 윈스턴을 제거해야 드라군 선수가 활동하죠.
이제 한 발만 움직이면 되는데, 한 발만 움직이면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긴 긴 싸움이 펼쳐집니다.
야, 드라군 선수 에너지가 25, 15. 야, 결국에 밀려났네요.
아! 네. 잠깐 한 발짝 떨어졌다가 한 발짝 다가서는 팀 아마즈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점.
네, 정말 치열합니다. 3점을 획득하는 아마즈팀.
그렇죠. 자, 이어지는 DW 다크 울브스 팀의 공격이 시작되겠습니다.
다크울브스는 공격 때 라인하르트를 쓸지 모르겠어요. 일단 좀 지켜봐야겠는데 라인하르트를 굳이 공격 때 쓰자면 리퍼라든지 아니면은 맥크리 같은 캐릭터로 뭔가 방벽 뒤에서의 poking 이점을 가져가면 좋거든요.
네. 야, 끝도 없는 저 나락으로 탄저리 선수가 떨어졌었어요.
네, 이 밑에는 옴닉의 세계라고 컨셉이 잡혀 있대요.
어우, 아찔해.
오버워치 내에서.
어.
아래쪽은 이제 지하 세계로 옴닉들이 사는 세계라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저기 가면 내려가면 바스티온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니요, 한국인들이 있죠. 이번에 오버워치 월드컵을 보면서 외국 선수들이 레딧이라는 사이트에 반응이 올라왔는데 한국은 옴닉이랍니다.
네. 네. <laughs> 너무, 너무 기계적으로 잘 싸워.
네, 한국은 옴닉이라는 소리가 있어서 네, 저 아래는 이제 사우스 코리아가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자, 이제 이어지는 공격은 DarkWolves 팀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제 1분 10초, 만약에 3점 포인트를 따내게 된다면 팀 아마즈에게는 1분 10초가량의 시간이 더 남아있는 거고요.
네.
근데 모든 경기를 지켜봤을 때 DarkWolves 팀이 항상 빨리 밀긴 하거든요.
네, 뭔가 밀리긴 밀리는데 더 빨리 밀어요.
네. 그러니까요.
밀리긴 밀리는데 더 빨리 밀고 뭔가 결정적인 부분은 한번 이제 내줘야 되거든요.
결정적인 이 위기의 순간을 잡는 팀은 팀 아마즈고, 뭔가 밀리기는 빨리 밀리지만 또 빨리 밀기도 하는 게 또 DarkWolves 팀이고,
네. 네, 근데 다크울브스는 젠야타 기용하네요.
이번에도
겐지한테 좀 힘을 실어주는 것 같은데 윈스턴과 그냥 부조화와 조화의 구슬로 어느 정도 A 거점을 뚫으려는 것 같고요.
네. 아무래도 탄저린 선수를 의식을 한 건가요?
네, 이거 지금 한 번에 들어가려고 지금 일부러 타임 맞추는 거죠.
엑사이 선수의 윈스턴으로 깊숙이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하면서. 아, 근데 킬이 오히려
야, 여기서 먼저 제압당하네요.
네, 한 가지 계속 눈에 들어오는 거는 재성 선수가 젠야타를 사용했을 경우에 생존율이 좋지 않다라기보다 좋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네. 네, 바로 바꿨습니다.
네, 일단은 젠야타에 대한 킬을 확실하게 할 줄 아는 아마즈 팀인 것 같아요. 일단 양 팀마다 다 색깔이 있고 강한 캐릭, 약한 캐릭이 이제 있기 마련인데 젠야타에게는 굉장히 좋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마즈 팀.
그렇네요. 자, 바로 재성 선수가 젠야타에서 아나로 변경을 했고, 이어지는 오버워치의 공격.
근데 그러니까 잘하는 겐지들은 보면 신기한 게 뭔가 손이 포커를 하듯이 연결돼요. 이렇게 패를 이제 만지듯이 주주죽 하고 되는데 저는 로봇 춤추거든요. 득, 득, 득 하면서 이제 동작이 따로 따로 따로.
그렇죠. 뭔가 템포가, 평타가 굉장히 천천히 나가고 뭔가 좀 깨림직한 표창이 던져지는데, 네.
그쵸? 그러니까 말입니다. 네, 저 선수는 드르륵이에요. 굉장히 아주 겐지를 많이 한 선수들이 보여준 모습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근데 보통 <laughs>
자, 주녀차단 나옵니다. 죄송해요. 이번엔 주녀차단이 나오는 바로 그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깔끔하게 비워주는 아마즈팀.
야, 이어지는 팀 아마즈의 줄줄이 데스를 기록하는,
네, 전원 처치가 나왔습니다.
네, 대단하네요.
DW로서는 두 번째 당하는 전원 처치고요.
자, 뭔가 지금 좀 DW팀이 주춤한 듯한, 처음 보는 듯한 이런 모습이에요. 처음 공격부터 이렇게 전원 처치가 나오기도 좀 드물었는데,
네, 지금 봐야 될 게 샬롬 선수 위치예요. 샬롬 선수 위치.
자, 샬롬 죽음의 꽃으로 2kill.
그렇죠? 네, 이번에는 나노리퍼가 예정이 되어 있었죠.
포지션 자체가 애초에 샬롬 선수가 약간 뒤쪽에서 한 번에 좀 기습적으로 나오는 그런 각이 보였어요. 티가 났고요. 궁극기 분배는 일단 다크울브스가 못하는 건 아니고 아마지 팀이 정말 철통같이 지금 궁극기 사이클을 잘 돌리고 있어요.
네.
탄저린 선수가 이제 이게 이제 윈스턴의 클래스 차이거든요. 여기서
야, 이렇게 높이까지 올라갈 수 있는군요, 윈스턴이.
네, 궁극기가 윈스턴 혼자만 남아있는 상황이 있어요. 여기서 윈스턴이 앞에서 poking을 잘해주면서 킬까지 바라지도 않는데 아나를 제거해주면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죠.
아, 네. 천군만마를 얻은 거죠.
네. 야, 윈스턴이 살아가나요? 살아왔네요. 원시의 분노는 사용하지도 않고 앞에 한 웨이브를 막아냈어요.
마치 날개를 다는 듯한 탄저린 선수의 움직임이에요.
이러면은 네, 이거 데자뷰 나옵니다. 이번에 아틀란티스 선수 이거 저 데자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또 이걸 제거를 해야 되는데 한 가지 변수는 낙지 선수가 이번에 제압을 했다라는 거예요.
또다시 자, 여기서 아가페 선수.
야! 아, 낙지 선수가 아니면 X9 선수의 라인하르트인데
네.
킬은 계속해서 아마지 팀이 나오고 있고요.
아, 데자뷰 일어났네요.
네, 드라곤 선수가 두 명의 선수를 제거했습니다.
자, 이제 20초가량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해설자와 캐스터의 예상과는 다르게 흘러가고 있어요. 더 빠르게 뚫을 줄 알았던 DW가 아마지 팀의 철통 방어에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근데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네, 샬롬 선수 아예 보여주지 않고 멀리서부터 나가는 모습.
자, 여기서 천천히 제압을 해버리겠다는 거였나요?
네, 킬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추가 시간이에요.
잠시 방심하고 있는 이 틈을 타서 샬롬!
추가 시간? 아, 안 돼요. 샬롬 선수에게는 추가 시간이거든요.
자!
경기가 종료되면서
경기 종료됐습니다.
2세트를 가져가는 아마지 팀입니다.
와.
정말 양 팀이 이번에는 치열했다라기보다는 아마지 팀이 너무 정형화된 디펜딩을 보여줬어요.
네.
너무 깔끔했습니다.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팀 아마지예요.
네. 방금 전에 샬롬 선수가 멀리서부터 그 집 안에서부터 나노 강화제를 받고 들어간 게 뭔가 좀 인상 깊었던 게, 처음에 애초에 입구 쪽에서 나노 강화제를 받고 들어가게 되면은 자리아의 방벽이 만약에 리퍼한테 들어가더라도 방벽을 빨리 깨버린 다음에 돼지 분쇄를 쓰면 막을 수가 있거든요.
네.
돼지 분쇄를 쓰면 막을 수 있는데 혹시나 그 돼지 분쇄의 위험성을 대비해서 멀리서부터 나노 강화제를 받고 기습적으로 치고 들어가는 그 모습, 정말 깔끔했습니다.